통장은 돈이 들어오는 급여 통장이에요. 얘는 항상 제로예요, 제로. 얘는 돈 들어있을 필요 없어요.
너 그치? 응? 왜 그랬어? 속눈썹도 기시고 잘생기셨구만.
태희가 태어난 지 11일째지만 옷 이슈로 인해 처음으로 안아봅니다.
아니, 쟤는 자꾸 앉았어, 알았어.
맨날 니트만 입고 오신 태희 아버지.
손도 잘 좋아해. 아빠 여기 있지. 아빠 여기 있잖아, 태희야. 태희, 나 아빠 오랜만에 봤는데. 이럴 거야? 응?
태희 눈 뜨고 있어?
응. 근데 어디 이상한 데 봐.
원래 그래.
태희야, 김태희, 태희, 티, 김태희, 응?
기분 좋을 때 나오는 표정.
응?
오!
태희씨? 여기 보세요.
기분 좋을 때 나오는 표정.
태희씨? 아빠 봐봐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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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?
보조개.
배고픈 것 같은데?
아들, 엄마 보고 싶었어? 엄마 오랜만에 봤지? 하루 만에. 보고 싶었어? 때려보는 거야? 아들? 아잉. 보조개, 아잉. 아잉. 에이. 똥 싼 거 아니지, 태희야? 졸린 거지? 응? 엄마도 너가 원하는 걸 알아채고 싶다. 그러면 안 울리고, 어? 잘 놀아줄 수 있는데. 원하는 걸 알려주세요, 고객님. 태희가 이해해줘. 엄마가 잘 못해도. 엄마가 처음이라서 조금 잘 못할 수 있거든? 태희가 조금만 천천히 기다려주면은 엄마가 열심히 배워가지고 태희한테 더 더 더 잘해줄게. 너무 울면 엄마 속상해.
알겠지? 엄마랑 태희랑 아직 어? 힘을 합친 지 열흘밖에 안 됐잖아. 서로서로 이해를 해줘야지. 너 졸리잖아. 자꾸 하품하면서 왜 안 자? 왜 안 자? 엄마랑 놀고 싶어? 부족이 너무 예쁘네, 우리 아들. 어이구, 또 졸려요. 엄마 안 안아줄 거야. 그냥 누워서 자보자, 한번. 이제까지 엄마가 맨날 안아줬잖아. 그치? 한번 누워서 자는 것도 해보자. 태희 왔어요. 목욕하고 왔어요. 예뻐요. 태희 왜 이렇게 살이 쪄가고 있는 것 같아? 예뻐요. 공부하세요. 열공 중이십니다. 우리 태희 열공 중이십니다. 태희야, 태희야, 여기 보세요. 우리 태희 잘생긴 태희. 여기 보세요. 까꿍, 까꿍. 태희씨, 어? 김태희씨, 어? 여기 보세요. 아이고 예뻐요. 아이고 예뻐요. 태희 내일 우리 집에 간다. 아이고, 아이고. 응.